얼굴 빨가니? <laughs> 4시간 걸렸어요. 오늘 있잖아, 여행 가나봐 사람들. 얼굴이 익은 게 아닙니다. 설명을 들어보세요. 오늘 썰을 풀어드릴게요. 씻고 이제 선크림을 발랐어. 근데 선크림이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새 거야. 그냥 아까워서 발랐는데 지금 이거보다 더 심했어. 그래서 오빠가 왜 그러니? 너 얼굴 왜 그러니? 그래서 나 선크림 유통기한 지난 거 발랐는데, 그러니까 오빠가 왜 그러고 사니? 빨리 세수하래. 그래서 아 괜찮아. 오빠가 왜 그렇게 지질이 궁상으로 사니? 우리가 못 사는 것도 아닌데 유통기한 지난 선크림을 왜 바르니? 출발을 이제 했어. 내비가 처음에는 3시간 걸린다고 했다? 3시간, 3시간 10분, 3시간 20분, 3시간 30분 점점 늘어나는 거야. 이 시간이 사람들이 막 계속 나오니까. 한참을 가다가 유찬이가 이제 화장실에 가고 싶다 그러고 오빠도 이제 내려서 담배를 피고 싶어 하고 가는 길에 휴게소가 없어. 휴게소가 없어. 없어. 우리의 희망은 졸음 쉼터 뿐이야. 그래서 가는데 화장실에 줄이 쫙 서져 있는 거야. 사람이 막 바글바글해. 졸음 쉼터인데. 여자들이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아! 뭐 이래. 아우, 화장실 상태 말이 아닌가 보다. 아! 조용해지고 나올 때 표정이 썩어서 나오는 거야. 왜 그러나 했어. 화장실이 단수인 거야. 그래서 똥오줌이 이만큼 쌓여있어. 양변기인데 두 칸인데 두 칸 다 수북히 쌓여있는 거야. 사람들이 너무 더럽지만 화장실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 위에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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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점 쌓여가는 거야. 그래서 여자들이 들어갈 때마다 아! 아! 하는데 조용해지는 타이밍이 있지. 그 위에 조용히 싸고 나올 때 이러면서 나오는 <laughs> 거야. 나 들어갔다? 진짜 말도 이거 삐끗해가지고 삐끗하면 엉덩이에 똥 묻는 거야. 묻는 거야. 이렇게 산더미, 그러니까 더미야. 더미. 내 바로 앞에 아줌마가 나오면서 이 말을 했어. 이거 2인 1조로 한 명이 좀 잡아주고 한 명이 싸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같이 온 모녀가 엄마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아주머니가 설명을 막 해주시는 거야. 근데 나 어떡해. 나는 오줌 못 참잖아. 그 위에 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유찬이도 갔다 왔다? 유찬아, 여자 화장실 <laughs> 장난 아닌데 남자 화장실은 어떠니? <laughs> 남자 화장실도 토 또 오줌 쌓여있대. 토도 있대 거기는 심지어. 도착을 했어. 도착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딱 도착을 해가지고 내렸는데 비 오고 날씨가 너무 선선하고 안 더운 거야. 나 이거 휴대용 선풍기 16개 준비했는데 일단 갖고 내렸어. 일단 덥든 안 덥든 일단 드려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쭈뼛쭈뼛 이러고 있었다. 날씨가 너무 선선해서. 근데 오빠가 일단 선풍기부터 드려 딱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거 선풍기 하나씩 받으세요 이러면서 선풍기를 팍 나눠줬다. 뭐야 막 이러면서 막 하나씩 받아. 좋아하시는 거야. 좋아 막 꺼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좋아하시더라. 그래서 제가 자, 잘 들으세요. 1단은 하나도 안 시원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다들? 세 번. 하나, 둘, 셋. 오! 오, 그러네. 3단은 해주셔야 됩니다. 3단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나는 이제 뿌듯한 거지. 내가 무슨 고맙다는 말 들으라고 그렇게 한 게 아니지. 예배하고 다 같이 밥 먹으러 갔다가 그리고 집에 오다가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오빠 조금 자고, 오빠도 왔다 갔다 갈 때 4시간 올 때 한 3시간 했나? 오빠 오늘 7시간 운전했지. 7시간. 아, 너무 심하더라고. 집에 와가지고 선크림 지우고 자야 되잖아. 그딴 거 없어. 그냥 집에 오자마자 침대에 막 가가지고 있잖아. 이제 일어났어. 일어나가지고 이제 씻고 나는 이제 요번에 유통기한 지난 스킨케어가 있는데 아까워서 그거를 이제 아까 오전에도 바르고 지금도 발랐다? 아, 선크림 때문에 빨개진 게 아니구나. 이것 때문이구나. 선크림 안 바르고 이것만 발랐는데 얼굴이 이래지는 거야. 근데 아까 진짜 심했던 건 유통기한 지난 스킨케어, 유통기한 지난 선크림을 바르고 아까는 이랬거든? 근데 지금은 유통기한 지난 스킨케어만 발라가지고 오빠가 당장 세수하라고 해서 이제 유통기한 지난 거는 얼굴에 바르면 안 되겠는데? 아니, 내가 못 살아서 아껴야지 막 이게 아니야. 너무 그냥 유통기한 지났는데 새 거야. 너무 아까운 거지. 아니, 버렸어요. 과감하게 버렸어요. 아니, 오늘 단체 사진 찍었는데 씨.
눈 감았어. 이렇게 라부부와 함께 갔다 왔어. 유찬이가 계속 엄마 산소 가는데 이거 라부부 이거 해도 돼요? 라부부 데리고 가서 오늘 라부부. <laughs> 오빠 표정. 아니 여기 날씨가 구려요. 오빠 표정이 날씨를 <laughs> 말해주고 있네.
내가 진짜 순수 궁금증인데 요새 방아깨비 날라다니냐?
응. 방아깨비?
어.
몰라.
방아깨비 뭔 줄 알지?
어. 방아깨비가 뒷다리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맞아.
어.
걔 해충이 아니잖아.
어.
내 방에 엄청 큰 게 있네? <laughs> 나 당황스럽네. 저게 어떻게 내 방에 들어있는 거지? 야, 여러분들 이거 아파트에 저게 왜 들어왔죠? 아니 아까 샤워하는데 뭐가 저 갑자기 팔짝팔짝거려서 저게 뭐지? 그러니까 보니까 방아깨비인 거야.
어. 아니면 우리가 오늘 그거 갔다 왔잖아. 타고 왔을 수도 있어.
걔가 뭘 타고 와?
오빠 뭐 등이나 뭐 엉덩이나 옷에 타고 왔을 수도 있다고. 산소 갔다 왔잖아.
근데 걔가 왜 화장실에 있어?
어? 모르지 그거는.
그럼 저게 내 몸에 붙어 있었다는 소린데?
어.
내가 그걸 몰랐다고?
몰라? 사람들 잘 몰라.
근데 저게 왜 화장실에 있어? 내가 화장실에다 벗어놓은 적이 없는데 뭐를. 저게 어떻게 들어왔지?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보여줘 여러분들? 진짜 커 여러분들. 나 깜짝 놀랐다니까 샤워하다가. 저게 뭐지? 이러니까 방아깨비야. 진짜 내 손바닥만 하다니까? 이거 방아깨비 아니야? 내 손바닥만 한 게 있다니까 저기? 이만한 게 있어요 지금 저기 화장실에. 뭔데 이거? 그치 이거 방아깨비 맞지?
오빠 뭐야 갖고 왔어?
아니 여기 핸드폰에 사진 찍었는데? 저기 지금 이만한 게 내 화장실에 있어요 여보.
어?
이만한 게 지금 내 화장실에 있어.
뭐, 아 이건 산소에서 따라왔다.
내 옷에 그냥 붙어있다가 내가 올라가서 저기 차 타고 와서 4시간 동안
어. 어. 그럴 수 있다니까.
내가 운전할 때 내 몸에 붙어있었다는 소리라고?
그럴 수 있다니까?
있는다 키운다. 내 방에서 키운다.
아 뭐래.
플라스틱 통에 흙을 담아서 키운다고?
아 오빠.
왜?
아, 아 오빠 아니야 쓰는 거야.
이거 통 안 쓰는 거지?
아니 오빠 안 쓰는 거라고. 그거 김치통 쓰는 거야.
해 안 끼칠게 너한테.
밖에다가. 오빠 제발 나 지금 안 했으면 좋겠어. 나 그냥 오빠 그냥 그거
걔 지금 샤워기에 하다가 내 앞에서 깔짝깔짝깔짝 거리다가 이게 뭐지? 이러고 걔 겨우 살아났는데? 그저 풀어주던 유찬이한테 내가 보여줘야지.
오빠 그거 김치통이라고 했잖아.
여보 이거 풀어주고 올까?
아,
다리 부러졌다 이거.
오빠.
어? 여러분 이거 풀어주고 올까? 다리 부러졌어. 내가 잡다가 집어넣다가.
그거 반창고로
아 다리가 부러졌는데?
반창고로 다리 붙여줘서 풀어주면은 그 다리 다친 까치가 호박씨 물어주듯이 걔가 뭐 물어주지 않을까? 물어다 주지 않을까?
개소리야! 이런 거 봤어요. 이거 만지고 싶어.
곤충은 존나 싫지만 유튜브 타이틀 나온 거 같아 한편으로는 히죽한 햇붕이면 개추.
여보 이거 내가 이렇게 손 잡아가지고 여보 이렇게 타고 여보 찡그리고 있으면 썸네일 아니야?
키키키키키키키윽. 일단 다섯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싫어. 이거 그리고 얘한테 연가시 같은 거 있어봐.
아 근데 불쌍한 게 이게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내가 잡다가 봐봐 다리가 한쪽 지금 부러졌어.
그건 이제 오빠 탓이지.
잡다가 내가 풀어주고 올게.
오빠 탓이야.
불쌍하네. <clears throat> 키우는 거 오바야?
아, 오빠 진짜 나 같이 못 살아 나는.
여보 저기 아무리 봐도 나한테 붙어온 게 말이 안 돼.
아니야.
그럼 너 아니면 쟤 아니면은 나한테 붙어왔던 건데 그럼 차에서 너네 먼저 내려줬는데 그럼 나한테 붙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해. 곤충들 그렇게 많이 해. 그렇게
그 정도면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크기도 무슨 내 손바닥만 한 건데.
왜 손바닥만 한 줄 알아? 곤충이 그렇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풍족한 환경이야.
그래서 저기 우리 집 앞에 그 화단 있잖아.
응.
거기다 풀어주고 왔어.
거기다 줘봤자 이제 걔는 그냥 죽는 거야. 여기선 살 수가 없어. 여기서는 일단 고양이 아니면 새한테 죽어.
다 풀밭인데 거기?
오빠 이제 꿈에 나온다 이제 오늘. 방아깨비가 이제 오빠 꿈에 나와서 내 다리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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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내놔.
아!